2021년 9월 17일 금요일 오전에 태풍 찬투의 영향으로 오늘 낚시를 포기하고 있었던 상황. 그러나 오후가 지나가면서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나 햇빛까지 나기 시작했다. 저녁이 되니 날씨는 더더욱 안정을 찾아 이런 날씨에 낚시를 하지 않고 집에서 쉰다는 건 천벌받을 짓이라고 여겨져 출조를 했다. 여러 번 캐스팅 끝에 감자만한 무늬오징어를 잡아내고 불이 나게 카메라를 설치. 과연 한 번 더 기회는 올 것인가? 현재 사용하는 에기는 shallow 타입 2.5, 색깔은 빨간색, 파란색 막 섞인, 이걸 뭐라 해야 되나, 암튼 정신 산만한 색. 에기가 바닥을 찍길 기다리고 있다. shallow 타입이라 바닥 찍는데 시간이 걸린다. 액션 시작. 처음엔 크게 액션 주어 에기를 띄우고 그 다음부터는 짧고 강렬한 샤크리로 상하 좌우 미친듯이 발광을 하게. 마지막 한 번 더 샤크리를 크게 주어 에기를 수면 가까이 띄우고 다시 바닥을 찍길 기다린다. 텐션을 유지하며 조금씩 로드를 끌어 무늬오징어의 입질을 파악한다. 제발 내게 한 번만 기회를 더 다오. 카메라 돌아간다. 내가 잡혀오면 이쁘게 촬영해줄게. 액션을 주고 멈춰 라인의 텐션을 잡는다. 조금씩 살짝살짝 채비를 끌며 바닥에 가라앉히는데 뭔가 다른 느낌. 묵직하면서 툭 끌어당기는 느낌이 들어 챔질. 로드가 무겁다. 그리고 초리대를 끌어당긴다. 이건 확실히 무늬오징어의 손맛이다. 모습을 드러내는 무늬오징어.
드디어 잡아냈다. 이게 도대체가 몇 달 만에 무늬오징어 랜딩 장면 촬영을 성공한 것인지. 보라, 이 아름답고 영롱한 세계 무늬오징어를 내가 잡은 것이다. 내가. 감격에 복받쳐 오르는 이 감정을 억누르고 다시 무늬오징어를 잡아내기 위해 낚시를 이어나가는데 하늘에서 빗방울이 떨어진다. 그래도 하늘의 상태를 보아하니 이쯤에서 멎을 비인 듯하다. 이까이 꺼비는 무시하고 낚시를 계속하자. 또 나와라 무늬오징어야. 이번에는 니놈의 배면이 아닌 등면을 촬영해 줄 테니까. 두 마리를 연거푸 잡아내고 자신감이 붙었다. 오늘 이 바다의 무늬오징어는 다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 기상이 하늘을 찌른다. 그래도 비가 걱정이 되는군. 내 몸이 젖는 게 걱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카메라가 비 맞고 마탱이 갈까봐 그것이 걱정된다. 나 카메라 살 돈 없다. 이번에 정부 지원금 받은 것도 갑자기 차 배터리 나가는 바람에 배터리 교체해서 얼마 안 남았다. 이게 참 희한한 게 공돈이 생기면 생긴 대로 나가는 일이 생긴다니까. 그래서 말이다. 유행을 바라지 말고 열심히 일하며 살아야 된다. 쉽게 오는 거는 쉽게 나간다는 옛말을 잊지 않고 말이다. 더 이상 입질 없어 포인트를 약간 이동해본다. 포인트 안쪽에 갯바위가 있는 부근으로 자리를 이동 중이다. 그쪽 포인트는 이틀 전 수거하는 채비를 따라온 무늬오징어 새끼가 발 앞에서 나랑 잡힐래 잡을래 하며 실랑이를 벌이던 곳이다. 오늘은 너 잡아낼 자신이 있다. 나랑 함 붙자. 그새 물이 빠져 바닥이 뻔히 보이기 시작한다. 액션을 여러 번 줘보지만 무늬오징어의 소식이 없어 바로 자리를 이동해버렸다. 다시 잡았던 자리로 돌아와 캐스팅을 해보는데 물이 눈 깜짝할 새에 빠져버렸구나. 무늬오징어를 잡아낼 자신감과 사기가 하늘을 찌른다 해도 환경이 뒷받침되어주지 않으면 지 아무리 날고기는 낚시 기술을 가진 조사라 해도 어림반 푸너치도 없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은 자연 앞에서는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
액션 주다가 에기가 물 밖으로 튀어나와 맞을 뻔했다. 동물적인 탁월한 반사신경으로 피해냈다. 나 아직 살아있네, 살아있어. 그래도 마이 놀랬다. 집어등을 훤히 비추고 무늬를 모아보지만 빠지는 물에 빠져나간 고기는 물이 들기 전까지는 돌아오지 않는다. 낚시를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온 것이다. 오늘 두 마리로 끝일 듯하다. 바다가 날 자중시키는구나. 계속 잡아냈다면 천지도 모르고 자신감에 우쭐대 까불었을 것인데 딱 기분만 좋게 오버하지 않게 여기서 바다는 무늬오징어 낚시를 커트시켜 버린다. 그러나 낚시를 더 하고픈 마음은 억누를 수가 없구나. 그래, 무늬오징어 낚시는 오늘 여기서 그만하고 나가는 길에 봤던 방파제에서 풀치 낚시나 더 해보고 철수해야겠구나. 무늬는 여기까지. 오늘 이걸로 무늬오징어는 된 거다. 오늘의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의 영광의 주역들은 씨알이 얼마나 될지 궁금하시지요? 지퍼백 그런 거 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해는 마음이 아파 잘 못하겠습니다. 그냥 이대로 우리 집에 데려가서 라면을 먹여보겠습니다. 라면을 먹인다기보다 라면에 담궈버린다는. 감사합니다.